인턴 생활 6개월 차. 여전히 오이영은 내가 의사라는 말에 익숙하지 않았다. 교복 대신 하얀 가운을 입고 병동을 오가는 느낌, 누군가를 살펴보는 자리에 서 있으면서도 아직은 학생 같은 마음. 그날 아침 병동은 평소와 달랐다. 치프 구도원 선배가 휴가를 떠난 것이다. 3일이라는 시간, 짧다면 짧지만 그 공백은 병동 전체의 균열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 가장자리에서 오이영은 익숙한 빈자리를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3일이나요? 문득 밤샘 당직이 끝나갈 무렵 도원이 조용히 건넸던 커피 한 잔이 떠올랐다. 종이컵에 김이 오르는 그 순간 그는 짧게 말했다. 이영아, 아직 많이 부족해. 하지만 넌 늘 멈추지 않잖아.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가보려는 그 마음이면 오늘은 잘한 거야. 그 말은 별것 아닌 듯 들렸지만 그날따라 유난히 마음이 흔들렸던 그녀는 괜히 울컥해 고개를 끄덕였던 기억이 있었다. 그리고 또 한 장면. 어느 날 입원실에서 보호자가 울음을 삼킨 채 앉아있던 순간 도원은 말없이 다가가 보호자의 어깨 옆에 앉아 천천히 말했다. 무섭고 화나고 억울하죠. 그런데 지금은 울 수 있어요. 이 병실에선 그런 감정도 치료해요. 이영은 그 장면을 뒤에서 바라봤었다. 무심한 듯 다정한 그 모습은 늘 그녀의 기억 속 깊은 곳에 남아 있었다. 우린 병만 고치는 사람이 아니잖아. 어떤 날은 환자의 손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그 하루를 견디게 할 수도 있어. 그 말들이 지금은 마치 병동의 공기처럼 느껴졌다. 보이지 않지만 어디에나 스며든 듯한 존재감. 그 시각 반대편 수술실에선 김사비가 첫 단독 봉합을 앞두고 손끝을 다잡고 있었다. 평소 같았으면 교수의 지시에 따라 움직였겠지만 지금은 혼자였다. 하지만 그 순간 표남경이 거즈를 건네며 말했다. 사비야, 손끝 떨리는 거 보여. 숨 한번 크게 쉬고 내 템포대로 해. 난 옆에 있을게. 그 말에 김사비는 놀라서 그녀를 바라봤다. 언제나 차갑고 냉정하던 남경에게서 이런 따뜻한 위로가 나올 줄은 몰랐다. 그리고 그 짧은 말은 사비의 떨리는 손끝을 잠재웠다. 류재휘 교수의 말도 스쳤다. 긴장하는 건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그 속에서도 당신의 진심이 환자에게 전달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김사비는 수술을 마무리했다. 그의 눈빛엔 스스로 해냈다는 감정이 서려 있었다. 오후 응급병동에서 긴박한 상황이 벌어졌다. 갑작스럽게 울린 호출벨, 간호사의 다급한 목소리, 전공의들의 걸음이 빨라졌다. 산모가 다시 실려왔다. 하혈과 혈압 저하, 수축기 혈압 70, 맥박은 140을 넘기고 있었다. 의료진들의 표정이 굳어졌고 침대는 바쁘게 움직였다. 모니터 알람음이 계속 울렸다. 이영은 멈칫했다. 손끝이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머릿속에는 자동처럼 떠오른 한 얼굴. 도원 선배. 그가 곁에 있었다면 이 모든 상황은 조금 더 빠르고 단단하게 정리됐을까. 무심한 듯 따뜻했던 눈빛, 간결하지만 흔들림 없던 음성. 환자 앞에서 결코 동요하지 않던 그 사람의 모습이 떠올랐다. 그리움이 밀려왔다. 의사로서의 선망만은 아니었다. 복잡하고 버거운 순간마다 등을 받쳐주던 누군가에 대한 감정. 그 공백이 낯설고 동시에 아프게 그리웠다. 하지만 그 감정은 오래 머무르지 않았다. 이영은 고개를 들었다. 혈압 계속 떨어져요. 지금 바로 수술실 잡아주세요. 단호한 목소리가 나왔다. 침대 위 환자의 입술이 창백해지고 있었고 손끝은 이미 차가웠다. 머릿속엔 회진 때 확인했던 혈압 수치, 피검사 결과, 새벽에 본 환자의 피부색과 식은땀, 도원이 말했던 출혈성 쇼크의 징후가 퍼즐처럼 맞춰졌다. 수술팀 호출하고 수혈 준비해주세요. 보호자 동의 받는 동안 선배들 수술 스크럽 준비하세요. 입술은 단단했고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리움 속에서도 그녀는 의사였다. 이제는 누군가의 그늘이 아니라 앞에 서야 할 사람으로. 응급수술 준비할게요. 바로 팀 호출해주세요. 이영은 단호하게 말했다. 머릿속엔 회진 때 확인했던 혈압 수치, 피검사 결과, 새벽에 본 환자의 창백한 피부와 식은땀, 도원이 말했던 출혈성 쇼크의 징후가 퍼즐처럼 맞춰졌다. 그녀는 혼자 판단했고 흔들림 없이 움직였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사비와 기은미는 놀라 눈을 마주쳤다. 늘 당황하던 이영이 아니었다. 사비는 중얼거렸다. 저게 오이영 맞아? 기은미는 이영의 손끝을 바라보며 조용히 감탄했다. 이영은 수술실 안에서 도원의 목소리를 떠올렸다. 책임을 지는 건 두려운 일이야. 하지만 넌 의사잖아. 그 자리에 서 있어야 하는 사람. 그 말은 상처 같았지만 지금은 잔향처럼 오래 남아 있었다. 도원이 없는 3일 동안 그녀는 스스로의 손으로 생명을 지켰다. 복도 건너편 엄재일은 환자의 복부 이상을 먼저 알아채고 긴급 대응을 했다. 수술 후 차다혜가 다가와 물을 건넸다. 잘했어. 다음엔 좀 더 빨리 말해. 내가 네 뒤에 항상 있잖아. 짧은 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신뢰가 담겨 있었다. 휴게실 한켠에서 미소 짓던 기은미는 생각했다. 다혜가 먼저 다가가는 유일한 사람이 제일이라는 걸 본인들만 모르겠지. 그 시각 은미는 응급실에서 고열로 울부짖는 아이 환자를 안고 있는 어머니 앞에서 무릎을 꿇고 아이와 눈을 맞추고 있었다. 아이의 이름을 부르며 장난스러운 표정을 지어 보이고 손끝으로 팔을 토닥이며 진정시켰다. 땀이 송골송골 맺힌 이마를 조심스럽게 닦아주자 아이는 울음을 그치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은미의 뒤에서는 기은미가 약제와 링거 준비를 빠르게 마치고 있었고 동시에 다른 전공의들은 각자의 응급 케이스를 처리 중이었다. 호흡 곤란을 보이던 중년 남성 환자에겐 기은미가 직접 산소 마스크를 씌우며 보호자에게 짧고 명확하게 상황을 설명했다. 엄재일은 복부 통증을 호소하던 환자의 CT 소견을 빠르게 읽어내고 추가 검사와 외과 협진을 동시에 진행했다. 사비는 수술실과 응급실을 오가며 팀 간의 연결고리를 조율했고 표남경은 언제나처럼 날카롭지만 정돈된 음성으로 신입 간호사의 실수를 바로잡고 있었다. 도원이 없던 그 3일, 병동은 완벽하진 않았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누군가는 주저했고 누군가는 판단했고 또 누군가는 그 빈틈을 채웠다. 각자의 방식으로 어딘가 부족했던 이들은 서로를 의지하며 병동이라는 배를 조용히 그러나 힘있게 끌고 나아갔다. 3일 뒤 구도원이 돌아왔다. 그는 의국 책상 위에 놓인 메모지 한 장을 발견했다. 그건 응급수술 당일 이영이 급히 꺼낸 처방전 뒷면이었다. 손에 피가 묻어있는 채로 눌러 쓴 듯 번진 글씨는 다소 흐릿했지만 그녀의 마음만은 선명히 느껴졌다. 위쪽엔 환자의 생체 징후가 간단히 메모되어 있었고 아래엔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다. 심장이 무너질까봐 겁났지만 일단 움직였어요. 선배처럼 해보려고 했는데 조금은 닮았을까요? 덕분에 무사히 끝났어요. 구도원은 한참을 그 메모지를 들여다보았다. 감정이 담긴 글귀보다 무의식 중 남겨진 환자 데이터와 의사결정의 흔적들이 더 오래 마음을 건드렸다. 그건 분명 이제 막 피어난 한 의사의 진심이었다. 산모 케이스는 무사히 잘 끝났어요. 그날 선배가 그립긴 했지만 덕분에 해냈어요. 그 글씨를 천천히 읽은 도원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녀는 이제 의사였다. 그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병동을 지켜낸 의사. 그날 저녁 병원 옥상에서 두 사람은 마주섰다. 노을이 수평선 아래로 천천히 내려앉고 있었고 저 멀리 응급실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다. 바람이 이영의 머리카락을 살짝 흩날렸다. 도원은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보고 받았어. 잘했더라. 이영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잠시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물었다. 선배가 없어서 솔직히 많이 무서웠어요. 그런데 계속 선배 생각이 났어요. 그 말들, 그 표정, 그 목소리까지. 도원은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돌렸다. 무심한 듯 보였지만 눈동자엔 얕은 파장이 일었다. 아직 많이 부족해요. 근데 선배 말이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그냥 흉내라도 내봤어요. 그녀의 말에 도원은 잠시 침묵했고 이내 아주 작게 웃으며 대답했다. 이영아, 넌 점점 괜찮은 의사가 되어가고 있어. 순간 이영은 가슴이 먹먹해졌다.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그 말 속에는 지난 시간 동안 자신을 지켜본 사람의 믿음이 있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그동안 스스로에겐 없었던 것이었음을 문득 깨달았다. 도원이 말없이 다가와 이영의 어깨 옆으로 병원 아래를 함께 바라보았다. 아주 가까운 거리. 하지만 둘은 그 간격마저도 조심스럽게 느꼈다. 노을 아래 말없이 섰던 그 시간. 그것만으로도 이영은 충분히 알 수 있었다. 그 사람도 같은 마음이라는 걸. 보고 받았어. 잘했더라. 아직 많이 부족해요. 근데 선배 말이 도움이 됐어요. 도원은 그녀의 이름을 처음으로 불렀다. 이영아, 넌 점점 괜찮은 의사가 되어가고 있어. 노을이 지는 병원 옥상. 오이영은 가볍게 숨을 들이쉬고 말했다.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사람처럼 되고 싶어진다. 하지만 그 사람을 넘어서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어른이 된 걸까? 그녀는 주저하지 않고 곧게 걸어갔다. 그리고 생각했다. 이제 나도 누군가에게 의지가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녀는 주저하지 않고 곧게 걸어갔다. 도원은 그 뒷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다가 문득 말했다. 이영아. 그녀가 멈춰섰다. 돌아보진 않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바람처럼 또렷이 들렸다. 다음에는 그리웠다고 말해도 돼. 이영의 숨이 잠시 멎는 듯했다. 그대로 선 채 미소를 머금은 얼굴로 고개만 살짝 끄덕였다. 그녀는 다시 천천히 걸어 나갔다. 이번엔 가벼운 발걸음으로. 그리고 도원은 그 뒷모습을 보며 중얼거렸다. 이제 내가 널 따라가도 되려나.